네, 안녕하십니까. 이상원 강사의 원이의 블로그입니다. 매일같이 하루 한 개 이상의 블로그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그 포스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기초교육을 진행하면 항상 수강하시는 분들에게 자주 나오는 질문들을 해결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내 메뉴에서 관리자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기본 설정, 처음에 블로그 만들고 꾸미기를 하실 때 보면 기본 설정에 제목란에 자, 내 블로그의 이름을 이렇게 설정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필 사진란에 주인장이 어떤 사람인지 주인장의 얼굴을 이렇게 등록을 하게끔 되어 있죠. 등록된 사진은 제가 다른 블로그에 찾아가서 댓글을 달았을 때 거기에 어, 같이 이 프로필 사진 얼굴이 같이 등록이 되면서 어, 프로필 내에 그렇게 그 댓글 내에 어, 어떤 사람이 댓글을 달았는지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로필 사진과 댓글 사진은 같이 이렇게 어, 일치해서 등록이 되는 경우가 있, 어, 등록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등록을 하고 밑에 확인 버튼을 누르고 내 블로그로 들어갔을 때 제목에 쓰여진 그 블로그 제목이, 제가 설정한 블로그 제목이 여기 보여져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주인장 얼굴이라고 해서 등록한 내 프로필 사진은 여기 프로필 영역 왼쪽 상단에 보통 이렇게 얼굴이 보여져야 됩니다. 근데 지금처럼 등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보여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 어, 이러한 문제 때문에 수강하신 분들이 혼동을 빚고 자주 질문하시곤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이유 때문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페이지로 들어가서 꾸미기 설정, 어, 어, 세부 디자인 설정으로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 이런 리모컨이라는 팔레트 도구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여기 보면 타이틀 부분이 있습니다. 타이틀 부분에 보시면 밑에 하단에 타이틀 표시, 이 표시가 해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름이 안 보였던 거죠. 체크를 했더니 이런 식으로 제 블로그 이름이 보여지게, 어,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면 검정색이기 때문에 색깔을 한번 바꿔보시고요. 이런 식이나 빨간색이나 뭐 원하시는 색깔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약간 이런 색깔로 바꾸고요. 안 보이니까 좀 폰트를 좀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정가운데가 낫겠네요. 예. 이런 식으로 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그리고 적용, 적용을 누르시면 제 블로그에 갔더니 이런 식으로 보이지 않았던 제 블로그 이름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직까지 프로필 사진은 보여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내 메뉴로 들어가서 관리, 꾸미기 설정에 다시 한번 세부 디자인 설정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다시 이렇게 리모컨이 나왔죠. 이번에는 프로필 영역입니다. 프로필을 누르시면 맨 위에 프로필 사진 표시 체크를 눌렀더니 보이지 않았던 프로필 사진이 보여지게 됩니다. 반드시 확인 버튼을 눌러야 되겠죠. 확인, 적용. 나왔더니 이제는 이름과 프로필의 프로필 사진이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초 교육을 하면서 자주 질문을 받았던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